오늘은 오랜만에 개발자가 누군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정말 이분만큼은 필살기처럼 아껴두고 있었는데 이제는 꺼낼 때가 온 것 같군요. 아니 하필이면 이 타이밍에 닌텐도 스위치 2가 공개되어 버렸으니까요. 오는 6월 5일에 정식 발매를 준비 중에 있고 현재 날짜인 4월 10일부터 예약 판매 추첨을 모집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닌텐도 스위치 2 스펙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말 그대로 닌텐도 왕국 설립 1등 공신에 달하는 개발자, 모든 게이머들은 알고 있는 개발자, 닌텐도 게임은 거의 안 하는 제가 그럼에도 가장 존경하는 개발자 중 한 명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개발자가 누군데 이번 시간은 비디오 게임 산업의 최초 스타 개발자로 알려진 닌텐도의 수장 미야모토 시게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재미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비디오 게임 분야에서 가장 뛰어나고 영향력 있는 개발자로 잘 알려진 미야모토 시게루는 1952년 11월 교토에서 태어났습니다. 영어를 가르치며 흔히 말하는 겸손한 생활을 하던 아버지 밑에서 자라난 미야모토는 어린 시절부터 집 주변의 자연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한 번은 동굴을 하나 발견하고 여길 들어갈까 말까 하는 걸로 며칠을 고민하기도 했다는군요. 결국 안으로 들어간 그는 아무도 모르는 자신만의 미지의 탐험을 경험해 볼 수 있었다고 하죠. 이는 그가 후에 제작하게 되는 기념비적인 게임인 젤다의 전설에 많은 영감을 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1977년 가나자와 미술공예대학에서 공업 디자인을 전공해 졸업을 마친 그는 아버지 지인을 통해 당시 닌텐도 사장 야마우치 히로시와의 면접을 보고 공업 디자이너라는 이름으로 입사를 하게 됩니다. 물론 당시 공업적인 디자인을 담당하지는 않았고 오락실 장식이나 포스터 그리는 일 등을 했다고 하죠. 우리나라로 치면 산업 디자인에 가까운 영역인 것 같네요. 그러다 1980년 하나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영문명으로 레이더스코프라는 닌텐도 아케이드 게임을 북미 판매용으로 하나 만들어 볼 수 있게 된 것이죠. 여기에 처음으로 개발에 참여해본 그였으나 아쉽게도 북미에서의 흥행은 어려웠고 결국 많은 재고가 남게 됩니다. 당시 야마우치 히로시 사장은 이 재고를 신규 아케이드 게임으로 바꿔 판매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이때 미야모토 외에는 담당할 사람이 없어서 이 프로젝트를 미야모토가 <laughs> 담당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때 당시까지만 해도 닌텐도에선 프로그래머가 게임을 만드는 거지 디자이너가 기획하는 방식의 비디오 게임은 존재하지 않았다고 당시를 회고하기도 했죠. 아무튼 무작정 신규 프로젝트를 담당하게 된 미야모토는 재미있는 게임 기획을 시작합니다. 일단 캐릭터와 줄거리부터 말이죠. 이야기 컨셉은 뽀빠이와 1933년 영화 킹콩이었습니다. 뽀빠이는 한 명의 목수가 되었고 악당은 고릴라가 되었으며 여기서 킹콩이 들어와 히로인을 납치해 그걸 구하러 가는 이야기를 그린 게임으로 기획의 가닥이 잡힌 것이죠. 근데 문제가 뭐였냐고요? 게임을 구현할 기술이 없다는 것이었죠. 그는 다른 프로그래머를 찾아가 자신의 계획을 현실화할 수 있는지 끊임없이 확인하는 과정을 통해 게임 디자이너라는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한 인터뷰에서 조금은 자조 섞인 듯한 목소리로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죠. 저는 엔지니어도 프로그래머도 아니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디자인을 만드는 것뿐이었고 프로그래머에게 게임 제작을 위해 협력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죠. 아마도 저는 게임 전체를 제작할 수 있는 재량권을 가진 최초의 게임 디자이너 중 한 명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저는 가끔 제가 세계 최고의 게임 디자이너 5명 중 한 명이라고 농담을 하고는 했죠. 세상에 저 말고 다른 게임 디자이너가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프로그래밍을 외주를 줬다고 하죠. 제작 당시 내부 분위기가 정말 좋지 못했다고 하는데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앞서 컨셉 설명만 봐도 아시겠죠? 이때 제작한 게임이 동키콩입니다. 재고 처리용으로 출시됐는데 초기 물량을 순식간에 판매했을 뿐만 아니라 1982년까지 무려 6만 대를 판매해 어마어마한 수익을 벌어들였습니다. 이후 닌텐도의 주력 사업을 비디오 게임으로 만들 정도로 히트를 하게 된 셈이죠. 뿐만 아니라 게임사 전반적으로 지대한 영향을 하나 더 남기게 되었는데요. 바로 이 게임이 최초의 플랫포머 게임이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미야모토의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게임 디자이너 중 한 명이라는 말은 현실이 되었으며 이후 동키콩에서 이어져 횡스크롤 플랫포머의 완전체라고 불렸던 슈퍼마리오와 비선형 플레이로 광활한 월드를 탐험하는 느낌을 준 젤다의 전설 시리즈를 만들어내게 되죠. 그 이후엔 포켓몬스터 시리즈 개발에 영향을 주기도 하고 꾸준히 슈퍼마리오 시리즈와 젤다 시리즈를 작업하며 전설적인 입지에 오르게 됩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고작 요 며칠로 그의 과거 업적을 설명할 수 없다는 점을 말이죠. 이후 분량을 염두에 조금 시계를 돌려보도록 하죠. 3D 기술이 개발되고 나서 게임업계에 많은 개발자들이 등장했습니다. 당시 시장 분위기는 2D에서 흥행하던 IP들은 3D에서 힘을 잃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기 일쑤였죠. 하지만 이 이야기는 미야모토 시게루에겐 전혀 해당되지 않는 말이었습니다. 물론 얍하고 게임이 나온 건 아니죠. 슈퍼마리오 64를 개발하며 게임을 기획하는 것보다 먼저 한 작업이 카메라 시스템을 가다듬어 제대로 된 카메라 view와 레이아웃을 만들어내는 것에만 수개월을 소비했다고 하니까요. 결과적으로 슈퍼마리오 64를 제작하며 찾아낸 조작 방식을 또 하나의 전설적인 콘솔 기기 닌텐도 64의 컨트롤러 디자인으로 이어나갔고 이 게임마저 흥행에 성공했으며 이후 노하우를 얻어 말 그대로 전설 그 자체인 젤다의 전설 시간의 오카리나를 제작하게 되었죠. 여기까지만 해도 일본 게임 역사, 아니 그냥 게임 역사 통틀어 가장 위대한 개발자 중 한 명이었을 텐데 그의 활약은 현재까지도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게임큐브에 와서는 루이지 맨션, 메트로이드 프라임, 피크민, 스타폭스 등의 개발에 참여했고 닌텐도 DS에선 닌텐독스를 비롯해 대부분의 게임에 참여했죠. 그리고 위로 넘어와서는 우리가 닌텐도 하면 생각나는 모션 컨트롤 기술들에 기반한 게임들을 만들어냈죠. 젤다의 전설 스카이워드 소드라든지 위스포츠, 위피트 같은 게임들 말입니다. 현재에 와서는 개발보다 프로듀서로서 조언자의 역할을 이어가고 있기는 합니다만 여전히 그는 닌텐도의 아이코닉한 개발자이며 이 집단을 가장 잘 대표할 수 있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게임을 만들어야 하는 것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남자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말이죠. 그의 연대기를 한두 번 찾아본 것이 아닙니다만 볼 때마다 저를 감탄하게 만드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그의 개발 철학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고 닌텐도 스위치 2를 조금 살펴보면 확실히 많은 것이 보입니다.
닌텐도 게임의 특징이자 미야모토 시게루가 참여한 게임의 특징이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개발 단계에서 특정 타겟을 노리고 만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미야모토는 일단 게임이 본인에게 재미를 주는지를 가장 먼저 확인한다고 하죠. 자신이 즐길 수 있다면 다른 사람들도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인기 있는 IP를 만들고 상품을 제작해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개발자 스스로 창작물을 사랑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그는 늘 말합니다. 이와 함께 미야모토는 플레이어가 개발자와 교감, 공감하기를 바라죠. 개발자가 제작하며 플레이하며 느낀 포인트들을 플레이어 역시도 직접 느낄 수 있길 바라며 게임을 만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일단 본인이 재미있게 플레이했다면 다음엔 친구와 가족을 불러 함께 테스트한다고 합니다. 이건 왜 그런 걸까요? 바로 대중성을 확인하는 겁니다. 익숙하지 않은 게임 경험에 대한 반응을 확인하기 위해 비전문가의 반응을 보는 것이죠. 화려한 그래픽이나 감동적인 스토리는 물론 좋지만 미야모토의 철학은 게임 내 선택과 도전 같은 게임 메커니즘에 조금 더 집중을 합니다. 스토리텔링보다는 게임 플레이에 집중해서 플레이할 때 기분이 좋은 작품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죠. 이때 게임의 품질은 스토리보다는 조작법, 사운드, 리듬, pacing에 의해 결정된다고 주장하는데요. 그러면서도 스토리의 중요성을 빼먹지는 않습니다. 이 게임 플레이를 매끄럽게 이어져 하나의 경험으로 완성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스토리니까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을 설명하기 가장 좋은 게임이 바로 하이파이 러쉬라고 생각합니다. 리듬과 액션을 섞은 정말 말 그대로 신선하기 그지없는 게임 플레이 방식을 세계관 내 설정에 녹여내고 플레이어에게 자연스럽게 와닿게 만드는 역할을 스토리가 해내고 있으니까요. 다시 미야모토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결과적으로 정교하게 편집된 하나의 영화 같은 시퀀스를 만들어내는 것보다 플레이어가 게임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것을 선호하는 것이죠. 이에 관해 미야모토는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천재 스토리텔러라고 부르며 게임 디자인 스타일이 영화 제작과 유사하다며 영화 제작에 도전해보라고 권하기까지 합니다만 제 강점은 조금 다릅니다. 저는 영화 제작자가 아니라 기술을 활용한 최고의 인터랙티브 콘텐츠를 만들고 그 인터랙티브를 통해 게이머들이 편안하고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려는 부분에 제 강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런 부분들 덕분에 미야모토는 결국 현대 비디오 게임의 아버지라는 타이틀을 얻었으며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게임 제작자로 선정되기도 했죠. 그의 작품은 아예 새로운 장르의 대표주자가 되기도 했고 이 개발 철학은 상업적으로도 증명되었죠. 슈퍼마리오 시리즈의 아성을 넘을 수 있는 게임 시리즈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말입니다. 심지어 영화도 흥행했고요. 자, 그렇다면 이쯤에서 한번 닌텐도 스위치 2를 살펴볼까요? 과연 미야모토와 닌텐도의 어떤 포인트들이 이 신규 게임기에 녹아나 있는지를 봅시다. 이번 닌텐도 스위치 2의 가장 기본적인 기기 스펙은 7.9인치 LCD, 휴대 상태 시 1080p 120Hz HDR 지원, 거치 상태 시 4K 60Hz 해상도를 지원하고 기본 내장 용량 256GB, 3D 오디오 정식 지원까지 한다고 합니다. 이건 사실 현재 시점에선 필수적인 요소긴 합니다. 기술 자체가 엄청난 속도로 발전되어 높은 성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최근 게이머들 역시 이런 고해상도 화면을 보는 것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지난 스위치 1에 비해 말도 안 되는 spec up을 한 것으로 보이죠. 제일 재미있는 포인트는 바로 컨트롤러가 아닐까 하는데요. 일단 정식 명칭은 조이콘 2로 기본 외형은 이전처럼 보이지만 신규 버튼을 눌러 노이즈 캔슬링 기술이 들어간 음성 채팅 이용이 가능하고 조이콘 분리 후 이걸 세워서 PC 마우스처럼 사용할 수도 있죠. 이 조이콘2 공개와 함께 마우스 기능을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임들이 다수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기기의 특징을 살린 명작들이 등장하는 것이 닌텐도의 신규 기기 시그니처라고 해도 될 정도지만 이번 마우스 기능은 조금 이례적이긴 했습니다. 퍼스트 독점작뿐만 아니라 기존 닌텐도 스위치에선 플레이가 불가능하다고 생각되었던 전략 시뮬레이션 장르나 타이쿤 장르들이 대거 서비스 지원을 발표했죠. 뿐만 아니라 자체 음성 채팅 메신저 기능이 들어가 있고 별도 스위치 2 카메라를 사용하면 촬영 기능이 들어갈 뿐만 아니라 근거리 무선 통신 기능으로 게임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기존 발매작들을 닌텐도 스위치 2 에디션이라는 이름으로 콘텐츠 자체가 업그레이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기본적인 그래픽 상향뿐만 아니라 앞서 이야기한 조이콘 2 기능을 대거 활용한 신규 콘텐츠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마리오카트 월드, 동키콩 바난자 같은 헤드 타이틀들이 등장할 예정이죠. 새 기기 나올 때마다 핵심 타이틀도 같이 나오긴 합니다만 이번엔 인질들이 좀 셉니다. 자, 닌텐도 스위치 2는 앞서 이야기한 미야모토 시게루만의 상호작용의 저변을 더욱더 확대시켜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마우스 기능이라니, 콘솔에서 컨트롤러로 저런 걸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4 듀얼쇼크 시절에 이미 터치패드의 한계로 마우스 같은 플레이는 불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또 완전히 다른 인터페이스를 구축해내는 걸 보면 자기의 철학을 관철할 때까지 굉장히 집요하게 매달리는 창작자라는 생각도 듭니다. 닌텐도 스위치 2는 이 8년 만에 나오는 거잖아요. 사실 휴대용 콘솔이라는 한계가 워낙 뚜렷해서 성능 면에서는 좀 기대를 버려야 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사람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모습으로 나와버리니 놀랍다는 생각뿐입니다. 이렇게 미야모토 시게루만의 개발 철학은 단순히 한 명의 스타 개발자가 가진 생각이 아니라 닌텐도라는 회사를 관통하는 개발 철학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게임 플레이가 가진 근본적 재미를 추구하고 플레이어와 개발자가 공감하고 교감하는 작품들을 만드는 회사가 되어버렸죠. 그 매개가 자기들이 만드는 콘솔이고 그 안에 담긴 콘텐츠와 플레이어가 완전히 상호작용할 수 있게끔 환경을 구축할 때까지 충분한 시간을 투자하는 그런 회사죠. 개인적으로 휴대용 콘솔로 게임하는 걸 어려워해서 스위치로 게임을 잘 하지 않습니다만 그럼에도 미야모토 시게루라는 사람에겐 정말 존경을 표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누구보다 재밌는 게임을 만들고 싶어하는 마음만큼은 영원할 것으로 보이니까요. 프느느였습니다.